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코 성형 하실 분들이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1차는 20살 때 비중격 만곡증 수술했고, 2차는 27살 때 매부리코 수술, 휜코 수술, 그리고 비중격 만곡증, 그리고 가장 최근에 3차 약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휜코랑 안장코 수술했고요. 재수없게 2차 수술할 때 안장코가 왔거든요. 차라리 안 하는 게 훨씬 나았는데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시 재수술을 할 시간도 없고 바빠서 용기도 안 나고 못하다가 이번에 회사를 그만두면서 3차로 코 성형을 하게 됐는데, 일단 전문 지식이 없는 저의 경험으로 말씀드릴게요. 전 3차 수술은 기연골로 안장코 수술을 진행했고, 딱 하고 난 후에 붓기가 살짝 있을 때 코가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엄청 코가 붓고, 근데 부어도 코가 엄청 예쁩니다. 근데 제가 2차 수술 그때 안장코가 왔을 때도, 그때 당시에도 수술 딱 했을 때 코가 붓기가 빠지기 전에는 엄청 예뻤거든요. 코가 엄청 높고. 근데 점점 붓기가 빠지면서 안장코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3차 했을 때도 아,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내심 걱정을 했었고, 근데 역시나 큰 붓기가 거의 다 빠지니까 역시 실리콘 보형물 넣지 않으니까 안장코가 완벽하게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님들은 실리콘 보형물을 넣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시한폭탄을 코에 가지고 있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절대 네버. 아무튼 제가 보기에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하루 종일 거울로 코만 보고 살았습니다. 거울 어딨노? 잠시만.
이렇게 보고, 아이고 내 코 왜 이러지? 참 계속 본다고 달라진 것도 아닌데 매일 거울만 보니까 얼굴이 더 못생겨 보이더라고요. 눈도 삐뚤어 보이고 코도 또 휘어 보이고 입도 삐뚤어 보이고, 애초에 성형을 하지 않았다면 뭐 신경 쓰지 않을 부분인데 이런 것 때문에 정신적으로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웃긴 게, 사람이 웃긴 게, 현재 지금 코가 그때 안장코 2차 수술 안장코 왔을 때보다 코가 훨씬 보기도 좋고 많이 개선이 됐는데, 그때 그 안장코도 기억을 못하고 가장 최근에 그 멋진 붓기가 안 빠진 코 상태만 그것만 계속 생각하고 있으니까 지금 코가 자꾸 못생겨 보이고, 아, 이 코 왜 이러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진짜 미치고 환장한 노릇이죠. 애초에 수술하지 않았고 돈을 쓰지 않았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될 것도 아닌데, 네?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웃긴 게 또 남이 볼 땐 신경도 쓰지도 않고요. 그리고 제 뭐 그때 안장코일 때도 여자친구 잘 사귀고 잘 살았어요. 그때 뭐 바빠서 코에 신경을 쓰지 않았고, 그래서 지금은 계속 코를 보게 되니까, 코를 보게 되면, 예, 코만 보는 게 아니고 다 보게 돼, 사람이. 그래서 그냥 작은 거울은 그냥 안 보게 치워버렸고요. 코 안 보이게, 아, 코 안 보게. 그건 님들아, 아, 님들아 이상하네. 하여튼 진짜 코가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을지 수술한 건 맞는데, 단지 코가 조금 높았으면 좋겠다, 뭐 그런 미용 쪽인 걸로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 경험상 코는 진짜 한 번에 마음에 들기가 진짜 어렵고, 저도 그랬듯이 제 수술 확률이 엄청 높거든요. 수술 계속해도 마음에 안 들어요. 왜 그럴까? 저도 참 의문입니다. 난 또 뭐 돈, 시간 다 버려야 되고, 애초에 하지 않으면 신경 쓸 부분도 적어주고, 그리고 저도 지금 와서 말하는 거지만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그냥 20살 때로 다시 돌아오고 싶어요. 성형하지 않은 그 코로. 돈도 아깝고.
그리고 뭐 코 좀 낮고 코 좀 못생겼다고 얼굴이 못생긴 거 아니니까, 예. 코 뭐 좀 못나도 다 잘 삽니다. 그냥 코가 마음에 안 들어도, 예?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열심히 여자친구 만나고 열심히 살면 돼요. 아시겠죠? 진짜 뭐 성형하고 싶으면 리플 남기세요. 댓글 남겨, 댓글. 제가 뭐 웬만하면 답변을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뭐 구독, 좋아요 <laughs> 꼭 부탁드리고, 다음 편엔 휜 코를 바로 잡아도 왜 다시 휘는 걸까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